들어주세요. 출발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님들.
그냥 가면 어쩌나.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자, 그냥 가면 그 사람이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나를 두고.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그냥 가면 어쩌나. 왜 잡으려고 안 해볼까? 그냥 가면 어쩌나. 이렇게 좀 잡아요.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보세요, 어머니들. 손을 내밀고 노래를 부르면요, 소리가 더 잘 나와. 그냥 가면 그냥 가면 1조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와우, 이렇게 해야 돼요. 다른 조 안 시켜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가봅니다.
그냥 가면 어쩌나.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멜로디가 막 이상하게 나옵니다. 자, 앞에 나온 그냥 가면 어쩌나보다 뒤에 나오는 그냥 가면 어쩌나가 더 높다. 그러면 여러분, 그냥 가면 하고 질러요. 저 보세요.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두 번째는 손을 치고 내려와야지 올라가요. 첫 번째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두 번째, 그냥 가면 어쩌나. 자, 여러분 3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둘, 셋, 넷.
그냥 가면 어쩌나.
어? <laughs> 아니, 100점 주려고 하는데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하고 물어보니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머니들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준비. 그냥 가면 어쩌나. 올리고 그냥 가면 어쩌나 어쩌나. 이렇게 올라가요. 끝이면 올라가. 시작.
어쩌나.
미리 올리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간다. 들어보세요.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시작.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자, 어머니들 그럼 볼게요. 나를 두고 보면 나를 두고, 저 보세요. 나를 두고, 나를 두고. 이거 95점. 100점은 잘 들어요. 나를 두고. 뭐 차이가? 고가 하나 꺾여. 어머님들은 나를 두고, 저는 나를 두고. 시작.
나를 두고.
자, 손에 코. 네, 시작. 코. 어이. 코. 코. 나를 두고. 시작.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시작.
그냥 가면 어쩌나.
노래에 빠져서 미쳐야 돼요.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려고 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노래를 부르면 하긴 하는데 뭐가 없다? 감동이 없다. 3분 드라마 속에 내가 주인공이 돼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그냥 가면 어쩌나. 올리고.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저는 벌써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가지마! 이런 뭐라고요? 시작. 가지마! 1조 뭐라고요? 가지마! 갈 거야! 2조 뭐라고요? 가지마! 안 갈게요! 3조 뭐라고요? 가지마! 안녕. <laughs> 자, 그런 느낌이 살아있어야 돼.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그냥 가면 어쩌나. 헤이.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자, 그 다음에 이 노래는요, 중간에 뭐가 있냐면 재밌게 짠짜라 짠짠짜라 짜라 짠짜라 짠짠짜라 짜라 시작. 입만 짠짜라 짠짜 하지 마시고요. 몸도 시작. 짠짜라 짠짜라 이 리듬을 타야 돼요. 2조 시작. 오늘 잘 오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내 가슴에 남기고.
대박. 정말 잘했어요. 그런데 보세요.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99점. 어? 1점이 어디냐? 미운 정 고운 정 이게 붙어 있어요. 자, 저 보세요. 미운 정 고운 정 뒤에 엉 할 때만 손이 올라가지 미리 올라가면 수전증. 미운 정 고운 정. 자, 1조 시작.
미운 정 고운 정.
벌써 손 벌써 이만큼 올라간 어머님들 올리면 안 돼요. 올린 사람이 13명이나 올라가 있어요. 2조 보세요. 시작.
미운 정 고운 정.
벌써 올라간 사람이 7명 올라가 있습니다. 3조는 안 올라갈 거야. 시작.
미운 정
봐, 여기는 한 명만 올라가고 있지. 왜? 벌써 올라갈까봐 이렇게 내리고 있어야 돼. 자, 미운 정과 운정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 가슴에 남기고 시작. 내 가슴에 남기고 그 다음에 밑에 갑니다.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시작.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아, 그거는 어쩌나, 이거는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돼요 하고 그냥 이 정도야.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하. 시작. 하. 어? 아. 보세요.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이렇게 끝나면 뭔가 여운이 아직 안 살았어. 근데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 소리 질러! 자, 누가 애절하게 부르나 2조 정면에서 저 가려고 해. 시작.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입만 흔들었지 몸은 덜 흔들었어요. 자, 양지원 팬들에게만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제가 떠나려고 해. 시작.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자, 몸을, 자, 이제 2단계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들어봅니다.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천천히 해보세요. 시작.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여러분 믿고 강의해온 내가 바보야. 자, 보면 당신 믿고, 여기 멜로디가 여러분이 헷갈리는데 한번 보세요. 당신 믿고, 자, 당신 믿고가 같으면 당신 믿고, 저 보세요. 손 시작. 당신 믿고, 그 다음 살아온 살아온 시작. 살아온 내가 바보야. 당신 시작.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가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자, 이제부터 멜로디가 쳐집니다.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시작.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잘하신다. 그럼 어머니들 한번 볼게요. 자, 위에 볼게요. 이제 와까지 똑같은. 이제 와, 이제 와, 시작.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시작. 이제 와서 누구를, 시작. 누구를. 원자 하지 마세요. 원 아직 하지, 저 원 안 갔어요. 누구를, 시작. 누구를. 그렇죠. 누구를, 시작. 누구를. 그리고 올려친 상태에서 원망해. 누구를 원망해. 시작. 누구를 원망해. 이제 와서 하나 둘 셋 넷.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셋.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자, 이제 가장 어려운 곳입니다. 가봅니다.
얄밉게 떠난 사람.
시작. 얄밉게 떠난 사람. 와우, 대박. 잘했습니다. 그럼 한 번만 더 볼게요. 어머니들. 자, 아, 시작. 얄밉게 떠난 사람. 자, 아를 한번 해볼게요. 하, 이게 하나야. 하, 시작. 그다음 짧게. 그다음 보세요. 하, 시작. 하, 그 다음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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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어볼게요. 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얄밉게 떠난 사람, 요건 90점. 진짜는 얄밉게 떠난 사람, 짠짠짠짠짠짠짠. 얄밉게 시작. 얄밉게 떠난 사람. 아부터 시작. 하, 얄밉게 떠난 사람. 그게 정확한 겁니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하, 얄밉게 떠난 사람. 자, 오른쪽 장으로 넘어갑니다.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시작.
그래도 잘했는데요. 멜로디 보시면 어머님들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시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이걸 빠르게 1, 2, 3, 4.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자, 그 다음 옆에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시작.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처음부터 보고프면, 어머니들 보고픈 거는 밑으로 내려갑니다. 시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둘, 셋, 넷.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저 보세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둘, 셋, 넷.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이 남자야. 할 수 있을까요? 자, 보고프면 시작. 둘, 셋, 넷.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헤이, 헤라이 모, 어머니, 에라이 모, 에라이 모, 에라이 모, 에라이 몹쓸 이 남자야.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보고프면 시작. 어머니들, 어머님들, 어머니들 저 좀 보세요. 아니, 이제는 외워야죠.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이제 외울 수 있잖아요. 저를 보면서 시작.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하나, 둘, 셋, 넷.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몹쓸 이 남자야. 박수 한번 주시면, 자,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머니들 교재도 오세요. 가보겠습니다. 출발. 박수, 박수, 소리 질러. 아서 사랑해요 송강호. 준비, 손. 하나, 둘, 셋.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짠짠짠. 하나, 둘, 셋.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셋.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여러분, 이제 와서 누구를 원망해. 하나, 둘, 셋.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모습이 남자야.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아싸! 아싸! 사랑해요 송강호. 오빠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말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헤이! 하나, 둘, 셋. 미운 정 고운 정 내 가슴에 남기고, 셋, 넷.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두 번 말해. 하나, 둘, 셋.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쓸 남자야. 한 번 더. 아, 얄밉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나는 어쩌나, 외로우면 나는 어쩌나, 에라이 못쓸 남자야. 한 번 더. 에라이 못쓸 남자야. 박수! 여러분, 오빠 한 번 시작. 자, 이렇게 해서.